노년에 돈 빌려달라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하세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시작합니다. 노년의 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. 그야말로 내 노후의 생명줄이에요. 그래서 누가 돈을 빌려달라 할 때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. 첫째, 돈을 빌려주면 관계가 변합니다. 처음엔 고마워하지만 막상 갚을 때가 되면 부담스러워지고 심지어 멀어지기도 해요. 돈만 나간 게 아니라 소중한 사람까지 잃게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그냥 줄 수 없는 돈이라면 단호히 거절하세요. 지금은 좀 곤란해 이렇게 애매하게 말하면 계속 부탁받게 됩니다. 줄 수 없는 돈이라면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나를 지키는 지혜입니다. 노년의 돈 문제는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. 쉽게 들어주다 보면 관계도 망가지고 마음만 상해요. 나의 노후와 마음을 지키려면 거절할 용기를 가지세요.